안녕하세요. 오늘은 초소형 블루투스 동글을 소개해드릴게요. 무선 이어폰부터 게임패드까지 PC의 자유를 더해보는 건 어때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넥시 블루투스 6.0 동글인데요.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 정말 좋고 블루투스 기능이 없는 PC나 노트북에 연결해서 무선 기기를 쓸 수 있게 해준답니다. 최신 블루투스 6.0을 지원해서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고 무선 이어폰, 스피커, 게임패드, 키보드, 마우스 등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연결해서 쓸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 특히 AAC 코덱을 지원해서 음질도 뛰어나다는 사실. 설치도 간단하니까 누구나 쉽게 쓸 수 있을 거예요. 넥시 블루투스 6.0 동글로 PC 환경을 더 편하게 만들어 보세요. 초소형 사이즈의 휴대성도 좋고 블루투스 6.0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은 기본. 다양한 블루투스 기기와 호환되고 AAC 코덱으로 고음질까지. 초소형 블루투스 동글 하나면 무선 이어폰 바로 연결 OK. 블루투스 6.0으로 더 빠르게 즐겨보세요. 실제 사용자분들 후기를 보면 게임패드를 PC에 무선으로 연결하고 싶었는데 delay 없이 잘 돼서 좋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데스크탑에 선 없이 키보드, 마우스 연결해서 깔끔하게 쓸 수 있어서 좋다는 의견도 있었답니다.